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께서 한 절 읽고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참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어린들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고 끌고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 한 백성이 그 얼굴이 없고 소리를 높여 울렸더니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놓치지 않으니 다윗은 크게 다급하더라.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 가져가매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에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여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라. 반드시 따라잡게. 이에 다윗과 또 그에 함께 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뛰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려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갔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 있던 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clears throat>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그가 블레셋 사람의 남방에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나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그 군대로 인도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당신이 나를 죽이지도 아니하고 내 주인의 수중에 넘기지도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당신을 그 군대로 인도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 땅을 편하며 블레셋 사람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틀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낙타를 타고 도망한 소녀 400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아 갔던 모든 것을 두루 잡고 그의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이 약탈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 이나 빼앗겼던 것은 크고 작은 것을 막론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모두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또 양떼와 소떼를 다 되찾았더니 무리가 그 가축들을 앞에 몰고 가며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작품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제가 얼마 전에 어느 형제랑 같이 아침 먹으면서 나왔는데 그 같이 아침을 먹었던 레스토랑에서 그 간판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Always stay hungry and humble. 한글로는 뭐 항상 배고프고 겸손하라 그렇게 써 있었어요. 이 그 같이 아침 했었던 데가 이제 Chick-fil-A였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면에서는 그 매점에서 얘기했던 거는 그거겠죠. 항상 Chick-fil-A 자기네들의 음식을 배고파하며 또 겸손하라. 약간 그런 말이었는데 제가 그 간판 그 사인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뭘 배고파하며 뭘 앞에서 겸손하는 것을 원할까? 분명히 하나님이겠죠. 늘 하나님을 간구하며 갈등하며 배고파하며 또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치 않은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다윗의 삶을 보게 되는데요. 다윗은 어느 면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배고파하고 겸손한 때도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원치 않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않은 사람으로 이렇게 그의 인생을 보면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쩔 때는 이제 다윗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보다 의지하는 것보다 본인의 이제 생각을 했었던 때가 좀 있었죠. 근데 그의 이제 결론은 이제 그의 어떻게 사는 것 따라 이제 결론이 되게 다릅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 또 이제 다윗의 얘기가 나오는데, 물론 다윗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배우는 것도 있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근데 그의 삶을 보면 그냥 다윗의 삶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의 삶을 통해서 주관한지 한편으로는 이제 간증이 된다고 봅니다. 어쩔 때는 다윗이 악한 사람들의 손에 잡혀서 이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정의를 베푸시는 것을 보게 되고요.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다윗과 이제 사울, 다윗과 블레셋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고요. 어쩔 때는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자기가 자기 생각대로 자기 결정대로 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그의 그 결과를 못 보게 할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비가일하고 이제 나발의 이야기죠. 다윗이 그때 이제 화가 나가지고 이제 좀 안 좋은 일을 하려고 그러다가 하나님이 아비가일 통해서 은혜를 베푸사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도와주죠. 오늘의 본문을 보면 다윗이 또 한 가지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본인의 생각대로 하다가 이렇게 아픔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얼마나 관대한 분인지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context를 보면 다윗은 이제 아벡에서 원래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랑 그 군인들이랑 같이 있었는데 어제 성민 전도사님이 이렇게 설교한 것처럼 이제 되게 어려운 이제 경우에 있었어요, 다윗이. 한 가지로는 내가 다윗과 그의 이제 군인들이랑 블레셋 사람들이 같이 있었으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이제 싸우게 될 경우가 있고요.
만약에 거기에서 싸우지 않았으면 자기가 결국에는 누구를 따르는지 누구의 사람인지 이제 그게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있었으니까 결국에는 다윗하고 그 군인들이 블레셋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지 이제 이스라엘 사람이 있는지 그게 이제 보이게 될 수밖에 없죠. 근데 그 어려운 상황 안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다윗을 은혜를 베푼다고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성민 전사님께 설교 말씀을 해주셨죠. 근데 결론은 어떻게 다윗이 그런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지 물어보면 원래는 이제 사울 왕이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본인이 두려움 안에 하고 본인의 이제 생각 안에 내가 블레셋 아기스 왕한테 가면 내가 이제 구원을 받겠다. 이제 자기 자신대로 하니까 이렇게 되게 됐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아벡에서 다행히도 그 장관 인도하는 사람들이 우린 다윗이랑 같이 싸우지 않겠다. 그래서 다윗이 다시 지글락에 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돌아오는데 본인하고 또 이제 그 군대 맨들이 보기에는 지글락이 이제 불이 탄 거죠. 불이 타고 또 모든 것이 자기 이제 물건도가 이제 아내들과 이제 아이들이 다 이제 캡처된 거죠. 그래서 되게 어려운 장면이 나옵니다. 그분들이 이제 살던 곳이 불에 타였고, 아내들 또한 아이들이 이제 잡혀갔고, 또 다윗도 자기의 아내 아히노암과 아비겔도 잡혔고. 그래서 여기 4절 보면 이제 되게 이 다윗과 그 군인들이 되게 어렵고 이제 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이분들이 그렇게 어렵고 이렇게 울게 될까요? 이거 보면 성경 9절 말씀 보면 이제 그들의 자녀들 또 아내들이 잡혔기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말씀이 보입니다. 근데 얼마나 이게 화가 나고 어려웠으면 이제 다윗을 이제 탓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돌로 죽이기까지 그렇게 하려고까지 했죠.
근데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와, 다윗은 얼마나 이게 어려웠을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본문에 보면 이제 큰 곤경에 빠졌다. He was greatly distressed 라고 써 있거든요. 먼저는 자기 두 아내 아히노암과 아비게일도 잡혀갔고 또 한 가지는 본인이 되게 책임이 있는 것을 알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기가 이 정도까지 안 했으면 물론 자기 가족만 이제 오해가 그러니까 힘든 것보다 힘든 것도 있지만 다른 이제 그의 이제 백성들도 어렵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 있었으면 되게 많은 이제 어려움과 difficulty, 저주에 빠졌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 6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전 이 말씀이 되게 놀랍고 되게 이렇게 점프 아웃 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힘을 얻으면서 아비아다 선지자한테 에봇을 갖게 하고요. 이제 에봇을 갖고 오라는 그 뜻은 결국에는 다윗은 하나님이 뭘 하고 하나님이 뭘 원하는 것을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예전 이제 모습 보면 어쩔 때는 다윗이 하나님을 물어보고 어쩔 때는 그냥 자기 멋대로 하고, 근데 이 장면 보면 다시 다윗이 그 자리에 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뭘 원하는지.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보면 우리가 같이 읽은 것 같이 이제 400명, 600명은 아니고 200명은 이제 힘들어서 안 다가고 400명 됐고 이제 잡힌, 그러니까 아말렉 사람들한테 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애굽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 통해서 어디에 있는지 알게 되고 이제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터닝 포인트가 뭐가 바뀐 포인트가 있으면 전 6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만약에 다윗이 다시 하나님 앞으로 가든지 아니면 본인이 본인 멋대로 하든지 결과는 똑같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다시 아내 또 아이들 또 자기 재산을 가지러 가야 됐으니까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다윗이 회개하는 모습이 봅니다. 다윗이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 저희가 가끔씩 회개해야 된다, 뭐 forgiveness를 받아야 된다, repentance를 해야 된다를 많이 얘기하죠. 근데 repentance, 회개는 그냥 하나님께 미안하다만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의지하고 내가 따랐던 것에 그만 따라가고 turn away 하고 turn to God. 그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보면 그런 모습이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본인의 의지하지 않고 이렇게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고, 물론 뻔한 답은 하나님 이렇게 뭐지, 군인들을 데리고 가가지고 싸우는 건데 먼저 하나님 앞에 기다리며 의지를 합니다. 이게 어떻게 다윗은 회개가 되고 다시 하나님께 의지가 됐을까요? 저는 결국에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회개는 다시 하나님께 돌아온 거는 인간적으로 쉬운 게 아니니까요. 특별히 이런 상황 때 글쎄요, 저는 오히려 더 책임감이 느껴서 오히려 또 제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아, 내가 다시 잘못했으니까 내가 다시 회복을 해야 되니까 내가 다시 가서 싸우겠다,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다윗은 그걸 다 포기하고 let go를 하고 하나님을 다시 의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게 나는 얼마나 이렇게 잘못을 해도 나의 자존심 때문에 내가 더 싸우든가 더 내 자신으로 이 어려움을 이렇게 싸움할 수 있을까? 아니면 또 한 가지는 어려워가지고 그냥 포기하던가. 여러분께서는 이 질문을 해보면 어떨까요? 가끔씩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이렇게 problem들을 solve 할 때도 있고요. 근데 다윗은 이럴 때 믿음을 보여줍니다. 그 믿음이 회개고 나의 자신의 따르는 것보다 내 생각 또 사람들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다시 겸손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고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한 가지는 본인의 삶 통해서 경험돼서 하나님 따를 때도 있었고 안 따를 때도 있었고, 근데 그의 결과를 봤을 때 하나님 따를 때 하나님 앞에서 겸손했을 때가 좋았었더라, 그런 생각으로 이렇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인간으로서 저희가 어려워하는 거는, 그러니까 어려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고 우리가 problem들을 이제 만들 수도 있는 게 하나의 사람인 게 우리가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죄를 안 짓는 것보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Christian man, Christian woman이랑 크리스천이 아닌, 기독교 아닌 사람이랑 차이가 죄를 안 짓는 게 차이가 아니라 오히려 죄를 져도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항상 배고픈가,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하는 게 기독교인이랑 기독교인 아니랑 그 큰 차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말씀 보고 또 하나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힘을 얻는 것을 원합니다. 사람이 아닌, 돈이 아닌, 뭐 세상적인 것이 아닌, 또 서로도 아닌, 오직 하나님 앞에서 힘을 얻는 것을 원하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죄송해요. 많이 서툴었는데 사무엘상 1장, 사무엘상 이제 거의 끝나가요. 이제 오늘 30장이고 31절에 끝나는데 내일 부분을 오늘 본문 말씀을 또 한번 보게 되는데요. 결국에는 사무엘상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물론 다윗의 삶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도 있죠. 근데 제일 큰 것은 하나님께서 항상 주관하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통해서 일이 된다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하여 오늘 아침에도 오늘 하루 새로 시작할 때 또 특별히 오늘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항상 배고프며 겸손하며 하나님 앞에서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하나님 이름을 부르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아시고 저희가 필요한 것을 늘 채워주신 것을 하나님, 저희는 고백하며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정말 뭐가 필요한지, 물질인지 사랑인지 사람인지 그런 것도 물론 채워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제일 좋은 그 축복을 저에게 주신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야 오늘 아침에도 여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 무슨 일을 겪을지는 모르는데 다윗처럼 정말 겸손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배고픔이 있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로 하나님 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가지고 나오신 기도.